감성기록 에피소드 22번째. 요즘 내 마음이 조금 달라졌어요. 불과 2주 전만 해도 연애는 하고 싶지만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졌어요. 그런데 요즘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, 응원받고 싶다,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. 아마도 2달 전보다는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문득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했더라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다정하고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손을 자주 잡아주는 사람, 그런 따뜻한 사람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눈이 낮았나? 왠지 빨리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사람을 좋아하셨나요? 지금 곁에 있는 연인이나 배우자와 비교해보면 또 다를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너무 궁금해요. 오늘도 잘 버텨냈나 고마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